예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. 오늘 또 일이 없어서 석모도에 왔습니다. 석모도. 저 건너편이 외포리, 이쪽은 채석장 옛날 거평 쪽에 캠핑장, 저쪽에는 거평항입니다. 저기 보시면 아카시아 꽃이 다 폈네요. 지고 있네요. 저곳에는 아카시아 꽃이 피면 숭어가 들어온다는데 요새 잘 들어오고 있나 확인차 왔습니다. 엊그저께 여기서 짬나 6마리 잡았는데 지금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물 들어올 때 해야 하는데 자리 잡기 위해서 일찍 와봤습니다. 이쪽 갯고랑에 한번 던져봤어요. 한 대 던져봤습니다. 낚싯대는 420, 3다도 420, 채비는 숭어 전용 채비에 뽕돌 30호, 찌는 5호찌 달았습니다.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물 빠지면 지금 여기 또랑 빠지고 저 앞에까지 가야 하는데 그때까지 기다려야죠. 오늘은 6몰이고 간조가 11시입니다. 11시니까 한 9시, 10시쯤 되면 저쪽으로 가야겠죠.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어휴, 오늘 초짜 사장님이 하나 잡았네요. 지금 시간은 10시 반. 저 두 대 펴놨습니다. 망둥인가 갔다 갔다 가나. 아이.
옷 다 튀겼네. 고기 때문에.
저 숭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이, 낚싯대가 끌고 갔는데도 못 잡았어요.
아니, 보기에도 커 보이는데.
오늘 여기서는 많이 나왔는데 저는 아까 낚싯대 한번 끌고 간 건 못하고 꽝치고 갑니다. 다른 포인트 한번 옮긴다니까 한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세요. 와, 우리 보상이 큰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 잡았네. 와, 축하드립니다. 숭어가 막 튀고 있습니다. 한 마리 잡았네.
여기 포인트는 상리 끝에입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교동입니다. 교동 다리까지 다 보이네. 날씨도 좋은데 숭어 하나가 보이더만. 영.
내 것도 왔다. 내 거, 내 거, 내 거.
같이. 계속 감어, 계속 감어. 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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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어.
어디다 던져가지고 내 거까지 걸리게 만들어.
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아니, 바꿔 자리를.
어이구, 우리 이모부 하나 잡았습니다. 이모부. 아, 이모부. 자, 한번 들어봐. 어이구, 크다, 커.
그 성모도 거기 바위도 큰데. 아, 숭을 쭉 끌고 들어가서 그냥. 그랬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제 치고 나갈 때 이게 확 끌고 나간 거야.
그러니까 낚싯대가 고정만 돼 있어.
그렇지. 끌려나가니까는
이모부 확실하네. 뭐야, 돌 걸린 거야? <laughs> 우리 이모부 또 잡았네. 오이, 오이. 크다, 커.
아, 나 아래 보고 계시길래 아버님 만지고 계신 줄 알았어. 아, 맞지?
야, 빵빵하다, 빵빵해. 아. 10,000원 못 벌겠네.
왔다 왔다 왔다.
오빠 이거 오빠 거잖아.
아,
야, 만조의 피크다, 만조의 피크.
딴짓 하면
내가 처음이라서 잡은 거야.
어? 자, 우리 이모부 또 잡았습니다.
아니, 거기 앉아서 뭘 쳐다보는 거야?
<laughs>
나 쓰레기 주는 걸 왜 쳐다보고 있냐고.
왜 어디 갑자기
아, 우리 사장님 이제 아유 착한 일 하고 있습니다. 쓰레기는 자기 먹은 것은 쓰레기는 다 치워야 합니다.
아니야. 아니, 왜 이렇게.
이모부 화이팅 화이팅.
이게 이렇게 바다에서 쓰레기 버리면 안 돼.
그거 다 이모부가 한 것 같은데 우리 한 번도 안 한. 자, 축하합니다 우리 이모부.
가자, 이제. 예?
가고 싶어도 못 가. 치들 막혔어.
또 잡았어? 아, 어부 확실하네. 여기는 그냥 만조 내니까 그냥 막 나오네, 막 나와. 더 당겨, 더 당겨. 또 나왔습니다. 또 나왔어, 우리 이모부.
왜 빠지지? 미늘이 없나?
또 잡았습니다, 우리 이모부.
야가 빠져가지고.
아,
걸렸다.
다이아 걸려라 팔지도 않네.
이거 조그만하네.
아이고, 큰 거예요, 그거. 이 정도면 큰 거예요.
저거보다
아이고, 우리 이모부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아유, 대단해.
맞아요. 차도 콘 잘라내. 낚싯대가 두 개는 낚시 낚시. 일본말로 오마우지겠죠? 저쪽 크다. 저게 더 크다. 어떤
낚싯대 부러진다, 낚싯대 부러져. 살살해. 앞으로 끌어.
이렇게 잡는데 뭘 털면 되지 얼마 먹으려고. 관광객분들인데 지역 되살리기 위해서 해준 거야.
어허! 크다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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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오.
야, 그거 하면 돼. 뭘 안 한다.
만조 딱 되니까 엄청 무네. 네.
한 머리. 야, 이거는
크다, 커, 커.
끝났는데.
이야, 이모부 엄청 크다. 2kg 나네, 2kg. 오, 커. 대단해. 엄청 배 빵빵한 거 봐. 이거는 3만원짜리다.
3만 원.
<laughs> 3만원짜리. 우리 이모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2만원 주고 판 것까지 9마리네, 9마리. 예? 모쟁이까지 하면 10마리 잡았네, 10마리. 야, 오늘 수확 좋습니다. 여기는 상리입니다, 상리.
장리 낚시타운입니다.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. 숭어 전용 채비, 낚싯대 3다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격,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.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. 선상낚시, 숭어, 농어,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